상속 재산 빙자 사기, 어떤 유형이 있나? 상속 재산 빙자 사기는 주로 피해자에게 고액의 상속 재산이 존재한다며 접근하여 수수료, 세금, 소송비용 명목으로 금전을 편취하는 방식, 허위 상속인 행세, 유언장 위조, 상속재산 관리권 위임 요구 등 다양한 유형으로 나타납니다. 현실적인 대응 전략으로는 먼저 해당 상속재산의 존재 여부와 등기 재산 자료를 철저히 확인하고 의심스러운 연락이나 계약 요청은 기록을 보존하며 즉시 법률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 발생 시 민 형사적 대응을 동시에 검토하며 사기죄 고소, 계좌 추적, 반환 청구, 가압류 등 집행 절차를 전문 변호사와 함께 계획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초기 대응 시점에서 증거를 확보하고 상대방과의 직접 거래를 피하는 것이 피해 확대를 방지하는 핵심이며 경험 있는 법률 전문가 조력을 통해 사기 유형별 대응 전략과 소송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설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